자, 종목 살펴볼 텐데요. 진매트릭스입니다. 최근 굉장히 좀 요란스러운 주가 행태를 보이고 있는 진매트릭스인데 충분히 저희가 살펴볼 만한 가치가 좀 있어 보이고요. 6월 되기 전부터 주가는 강한 turnaround를 진행했습니다. 강한 undershooting이 나왔던 만큼 주가 추세 역시 turnaround를 위한 다분한 노력이 이전부터 이어져 왔고요. 윗꼬리를 보이면서 시장 환경과 대내적인 여건이 용이치 못하면서 저항을 보이며 돌파하지 못했던 7,000대, 이런 8,000대 저항 포인트 구간, 또 매물대도 굉장히 강하게 쌓여있는 구간인데 이 라인들을 이제 돌파 마감하게 되면서 골든크로스가 형성이 됐었고, 추가 추세를 이제 turnaround 했으나 6월달 시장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시 또 밀렸다가 최근에 기존 저항을 모두 돌파하고 지금 은구름대 상단부까지도 돌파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차트가 아무래도 좀 나쁘게 말하자면 난잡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 어느 정도 좀 계량화되지 않은 움직임을 보이면서 방향성은 좀 탐색이 된 것 같지만 대응 방법에 대해서는 조금 애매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는 종목인데 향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이슈를 좀 보고요. 대응법 말씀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진매트릭스입니다. 종목에 매트릭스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고요. 기업의 내용을 보시면은 바이오 연구 기업, 또 분자 진단 솔루션, 의약 개발 사업 등을 영위 중에 있고, 업종을 보시면 의학 및 약학 연구 개발업이고, 제품 사업 역시 유전자 변이, 또 진단제는 이제 항암과 항암 바이러스, 항생 물질 등이 해당이 되는 부분이고요. 이런 것과 관련된 이제 신규 유전자 발굴 등 제약바이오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보니까 주가의 흐름이 어느 정도 이해가 되기도 하는 상황입니다. 자, 시가총액은 2천억 정도 기록합니다. 최근에 많이 올라온 부분이죠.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은 진매트릭스, 전 세계적으로 원숭이 두창 확진자가 10,000명 돌파 직전에 있다라는 내용, 이 부분과 또 원인 불명의 소아급성 간염, 이게 1000명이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여차하면 제2의 코로나 수혜주가 될 수 있는, 코로나 같은 현상이 만약에 나타난다고 한다면 어마어마한 상승폭을 이어갈 수밖에 없는, 인류에게는 제약이나 진매트릭스라는 종목에게는 호재가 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여러 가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진매트릭스가 주가 흐름을 이렇게 움직였던 거고요. 현재는 시장이 안정권에 어느 정도 접어들면서 주가 흐름 역시 7월 들어서는 한 방향을 탐색을 제대로 해서 추세 잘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주요한 건 이제 대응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종목 자체가 워낙 강한 웨이브 무브먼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위아래 급등락이 좀 심한 상황이므로 대응이 굉장히 주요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60분봉 기준 22평 라인 주요 지지라인으로서 역할을 좀 이어왔고요. 강하게 돌파 마감이 나왔던 이때를 기점으로 주가 다시 또 turnaround, 이탈했던 이때는 쉬어가는 포인트를 형성했던 주요 지지 구간이기 때문에 또 이때도 마찬가지죠. 돌파 후 상승, 이탈 후 하락, 이런 패턴들이 나타나는 주요 지지 포인트가 22평입니다. 그래서 60분봉 22평 잡고 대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탈 마감 시에는 매도를 해주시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탈하더라도 다시 강하게 돌파 마감이 나오면 재매수가 가능하니까요. 라인을 참고하셔서 좋은 대응을 이어보시면 좋지 않을까 사료됩니다. 자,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